사랑하는 장안 1, 2동, 답십리 2동 부모 형제자매 유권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6, 7대 서울시의원을 지낸 무소속 후보 기호 5번 김충선입니다. 저는 2002년부터 2010년까지 8년간의 의정생활과 시의원을 하면서 서울시 예산 3,200억 원과 서울교육청 예산 2,300억 원을 투입시켜 동대문의 심장부, 동대문의 청사진을 바꿔냈습니다. 사실상 우리 지역 동서남북 사방에 저 김충선의 손길이 안 닿은 곳은 없습니다. 지역사업에서부터 초중고등학교, 서울시립대학교 환경개선 사업에 이르기까지 온몸을 던져 100%의 목표를 달성하는 큰 성과를 거둠으로써 동대문 특파원 시의원, 만능 해결사 동대문 시의원으로 불려왔고, 역대 국회의원, 구청장, 시의원 등 그 어떤 정치인도 현재까지 한 사람도 없었던 저 김충선의 기념비만은 관내 동답초등학교 교정에 세워져 있습니다. 모든 사업 실적 현황은 제 블로그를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화가가 그림을 그리는 동안만은 붓을 꺾지 않는 법이기 때문에 아직도 못다 그린 그림을 완성키 후에 삼선 도전장을 던졌습니다. 아무쪼록 여러분의 정당, 장안동 답십리 주민의 정당, 무소속 후보 기호 5번, 기호 5번 저 김충선에게 아낌없는 성원과 전폭적인 지지를 마음속 깊이 호소 부탁 올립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